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무에타이 한번 배워보러 가려고 해요. 체육관으로 이동해서 오늘 한번 빡세게 한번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왓차라 체육관에 도착했고요. 일단 촬영이 가능한지 안 한지 물어보고 나서 일단 들어가 볼게요. 촬영 가능하다고 하네요.
เ
준비 운동은 아직까지 괜찮네요. 아.
One, back, come back and elbow, elbow, elbow.
Yes, yes.
One, two, okay, change. Ah, walk up and one kick, walk and one kick. Okay, stretching. Okay, change.
준비 운동은 아직까지 괜찮네요. 아.
One, Block one and one oh oh elbow oh elbow oh kick oh and knee oh elbow oh elbow oh and one two oh oh elbow oh and knee oh and one kick oh ah and one.
ครับ แรง ยับ ยับ ยับยับ ยับ เออยับ ยับ ยับ ปัด โอเค พูด ปัด
Okay, everybody.
โอเคพูดยับยับชอบชอบวันทูยับพัน ชอบ วัน เติมเติม
Oh, knee, oh, one and two,
คิก เออทู
kick head, up,
พันไหลคิก
아, 힘들어. 아, 개빡세네.
ใจพุทตั้งใจสู้แขนเทิร์น อ่า turn
อ่า คิกยับ
up ไปอ่า relax kick up ไป and block kick โอ้ย block kick
หลังคิกอ่าคิก อ่าดี ดี แอลโบ โอ้ yes and อ่า
อ่า เยี่ยม พัน เอา นี่ป้า and two and two อ่า and punch up two
โป๊ะ ปังอ่า ล็อกปุ้งแอลโบอ่า โว้แอน โอ้ ย อ่า น้องเกี่ยว โฟกัส
yes and ไป good อ่า relax ครับ อ่า relax ครับ good อ่า one
คิก อัน
two and อ่า
โอ้ อ้าวเตอร์เกตเตอร์คอร์สคอร์สตีสคอร์สอ่า
อ่า เยี่ยม
จับอ่า ตั้งข้าว
ย่างสามขุม one two one two one two อ่ะ forward ฮึ อ่าโอเคอ่า backward ฮึ one two oh อ่า slow slow อ่า yes put you up อ่า it help you balance balance body อ่า you and me oh อ่าอ่า oh oh forward little bit อ่า one two อ่า
จากประเทศไทย ตอนนี้แก่แล้ว ตัว ใหญ่ แท็กแท็กแท็กเออไปเด็ดเด็ด อ่า you want to อ่ะไปวันละเออโอเคโอเค
스파링을 한번 해보자고 하네요. 일 라운드만 하기로 했습니다. 일 라운드만.
자, 뭐 낭심을 때리거나 뭐 뒤통수를 때리거나 이런 거 아니고는 다 괜찮아요. 파이트!
ดีแบ็กโอ้ยดีแบ็กอ่าดีแบ็กแอนคิก
ตอนนั้น
วันยูเพจโอเคเอออ่ะเดี๋ยวนะ
오,
ดีแบ็กอ่าโอเคไปขวาขวาขวาเนาะ right hand พันกับกับดีแบ็กอ่าอ่ะรุดมางอโอ้โหมาอ่ะ next left hand เออไปพวกอ่ะเออมาชอบเออเอออ่ะเรียกเรียกเรียกปุ๊บ one two back พันพันพัน back พันเออ one two เออ kick อ่า kick นี่นี่ L เออ kick อ่าพัน
아, 너무 힘들어. 피만 난다, 피만 나.
끝났습니다. 아, 되게 힘드네. 오. 발가락이 너무 아파. 잘못 맞았나봐. ขอบคุณครับ 바이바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진짜. 아, 진짜 중간에 토할 뻔했어. 토할 뻔. 근처 카페 아마존 왔습니다. 커피 한 잔 먹고 집에 가서 씻고 좀 쉬었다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오랜만에 땀 흘리고 하니까 너무 힘드네요. 근데 약간 좀 기분이 좋았던 게 잘은 못하지만 인정을 받았다는 거 같은 느낌을 들었어요. 그 엄청 잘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게 그 사람이 스파링을 하고 있어서 그냥 좀 막 그냥 한 번씩 쳐다봤는데 저한테 오더니 스파링 한번 하자고 해가지고 뭔가 같이 온 다섯 분 중에 두 명만 스파링을 했어요. 그게 아까 그 잘하시는 분 한 분이랑 저까지. 뭐 해봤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무에타이 좀 잠깐 했었거든요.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같이 했었는데 뭐 그때는 뭐 장난스럽게 한 거죠. 그냥 친구들이랑. 그때 관장님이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외파리 챔피언 최재식 사범님이에요. 최재식 사범님. 그분한테 배웠는데 잠깐 배웠어요. 잠깐. 아, 힘들어. 일단 커피 좀 마시면서 좀 에너지를 좀 채우고 숙소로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와서 씻고서는 이렇게 있는데 어 밖에 못 나가겠더라고요. 지금 문제가 좀 있어요. 지금 다리 보이세요? 아, 지금 여기 두 번째 발가락이 너무 부었어요. 이쪽이 너무 아파서 나갈 수가 없겠어요. 아, 그래서 배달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판다 익스프레스라고 거기서 배달을 시켰는데 팟타이, 돼지 바질 볶음, 이거는 쏨땀. 일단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쏨땀이 파타야 그거를 갈아서 만든 김치예요, 김치. 바질 볶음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계란 후라이도 있어요. 이 바질이랑 돼지고기 섞은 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맵다. 이 빨간 고추가 엄청 맵네. 근데 기분 나쁘게 매운 건 아니에요. 아, 확 오네 그냥. 청양고추는 먹다가 서서히 이렇게 오자, 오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한 번에 확 와버려요. 제가 승부욕이 강해가지고 좀 무리하게 하려다 보니까는 제가 발을 딱 찼는데 그 사범님이라고 해야 되나? 그 팔꿈치로 찍더라고. 그래서 두 번째 발가락이 너무 아파요. 막 괜찮냐고 했는데 그때 당시엔 괜찮았거든요. 근데 점점 이게 통증이 오는 거예요. 그 아까 발차기 스무 번씩 한 거 있죠. 그때 아, 통증이 이 악물고 했는데 빡세더라고요. 아, 아프더라고요 이게. 다 먹고 이따가 나갈 때 킬게요. 나왔습니다. 아까 체육관 갔다 온 이후로 지금 발가락이 너무 부어서 약국도 갔다 왔었거든요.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어딜 가냐면 지금 이 태국에도 한국처럼 코인 세탁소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온 지 한 삼 일 정도 됐는데 옷을 이렇게 막 넉넉히 갖고 온 게 아니라서, 아, 근데 너무 아프다. 혹시나 태국에서 무에타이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너무 의욕적이게 하지 마세요. 좀 후회했어요. 그냥 남들 하는 만큼만 할걸. 제가 뭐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닌데 오늘 일정도 다 못하고 움직일 때마다 막 뭔가 막 뼈에 뭐가 이상 있는 것처럼 너무 아프고 통증이 너무 심한 거예요. 계속 집에서 쉬면서 연고, 그 호랑이밤 있잖아요, 빨간 색깔. 그건 발라보라고 해서 지금 바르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그게 만병통치약이라고는 하는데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솔직히 병원을 가야 되는 상황이면은 병원을 가겠는데 제가 또 내일 파타야로 이동하잖아요. 또 물놀이도 해야 되는데 말하다 보니 다 도착했네요. 여기입니다. 아, 아, 고장났네. 여기 말고 다른 데로 이동할게요. 위에는 건조기, 밑에는 세탁기. 여기는 돈 바꾸는 데예요. 이십, 이십 바트, 뭐 오십 바트, 백 바트 교체 가능하고요. 여기 한국말로 다 써있어요. 해정제, 세정제, 유연제, 유연제. 한국에는 드라이 시트가 있잖아요. 여기는 드라이 시트가 아닌가 봐요. 유연제를 샀는데 액상이더라고요. 당연히 저는 드라이 시트인 줄 알고 빨래할 때 안 넣었거든요. 그래서 건조기 안에 그냥 액상 넣어놓고 돌렸습니다. 괜찮겠죠? 지금 세탁기 기다리고 있는데요. 제 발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차이가 느껴지세요? 지금 딱 보면은 이 두 번째 발가락이랑 이 두 번째 발가락이랑 크기 차이가 네 번이 나지 않습니까? 이게 좀 부었어요. 붓기가 빵이 부어가지고 옆으로 봤을 때도 여행 와서 아픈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의욕이, 의욕이 너무 앞섰나 봐요. 방금 전에 여기 이거 제가 세븐일레븐 들어갔다 나오면서 두바이 사람이 저한테 말을 걸더라고요. 자기 두바이에서 왔는데 여기 처음 왔다, 여기 주소를 알고 싶다 해서 제가 구글로 알, 가르쳐줬거든요. 어, 저한테 어디 나라 사람이냐고 해서 제가 사우스 코리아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 자기도 가봤다, 서울이랑 부산을 가봤다 얘기를 하면서 갑자기 백 달러가 한국 돈으로 얼마냐고 하길래 제가 휴대폰으로 찍어줬거든요. 오 하면서 갑자기 자기네 두바이 돈 일 달러짜리를 보여주더라고요. 어 그러냐 어 하면서 저한테 갑자기 지갑을 보여달래요. 느낌이 싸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영상 찍고 싶었었는데 갑자기 확 들이닥쳐가지고 아 나는 지금 갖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가방 여기 있지 않냐. 가방을 막 이렇게 만지더니 여기에서 꺼내봐라 막 이러는 거예요. 나는 폰으로 스캔으로만 한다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아 그러냐 알겠다, 여기 수, 수금빈 맞냐 맞다 하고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다리 쩔뚝거리니까 지갑 갖고 도망가려고 그런 건가, 아니면 내가 너무 우정적인 생각을 하는 건가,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 사람 지갑에 백 달러짜리가 엄청 두껍게 있었어요. 역시 두바이에 잘 사는 것 같은데 아, 뭔가 불안불안했어요. 갑자기 가, 가방에 지갑이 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도 항상 여행 다닐 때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혼자 여행하시는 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다들 잘 아시겠지만 항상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 뭐 이런 경험 처음이네요. 어, 저는 지금 세탁기 다 돌리고 건조기까지 돌리고 나왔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내일 파타야로 이동합니다. 안녕.
Kim'sLand.